높은뜻덕소교회 유소년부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최고이양과 함께하는 사순절 말씀 묵상 18번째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도 우리 말씀 스티커를 붙이면서 하루를 시작해 볼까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친구들 말씀 스티커 예쁘게 잘 붙였어요. 그러면 오늘 말씀을 전도사님과 함께 다시 한번 읽어봐요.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인자가 올 것이기 때문이다. 누가복음 12장 40절 말씀. 사랑하는 유소년부 친구들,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준비하고 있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인자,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만약 여러분들이 종인데 나의 주인님이 여행을 가면서 언제 돌아올지 알려주지 않고 갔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어떤 종은 아, 이제 주인님이 없으니까 나는 누워서 TV를 보면서 맛있는 걸 먹어야지. 게으르게 뒹굴뒹굴 하다가 누워서 TV를 본 그 상태로 주인님을 만나서 아주 당황하는 종도 있을 거예요. 또 어떤 종은 아, 주인님이 간 사이에 나는 부지런하게 매일매일 내가 해야 할 일을 또 열심히 해야지 하고 청소하고 또 주인님을 맞을 준비를 하면서 매일 밤을 기다리는 종도 있을 거예요. 주인이 집으로 돌아왔을 때 어떤 종을 칭찬해 줄까요? 맞아요. 게으르게 아무 준비도 안 하고 있었던 종보다는 매일매일 부지런하게 주인을 맞을 준비를 했던 종을 칭찬해 줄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는 언젠가 이 땅에 다시 오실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언젠지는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셨을 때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될까요? 우리 매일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찬양함으로 예수님을 기다리고 또 기대하면서 그렇게 준비되었다가 예수님이 오셨을 때 깜짝이야 당황하는 친구들이 아니라 예수님 너무너무 기다렸어요. 만나서 너무너무 좋아요. 라고 기쁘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예수님께도 착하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매일매일 나를 생각하고 내게 기도하고 말씀을 읽었다는 걸 알고 있단다 라는 칭찬을 받는 여러분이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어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기쁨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오늘 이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할까요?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
하나님, 저희들은 조금만 틈만 있으면 게으르고 싶어요. 쉬고 싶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게으르게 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를 도와주시고 매일매일 예수님을 기다리며 기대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기쁨으로 예수님을 맞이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